During this conference 이번 대회와 최근에 다른 모임 동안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내가 사는 곳에서 진정한 성장을 보려면 무슨 일을 해야 하는가에 관해 생각하신 분도 많이 계십니다. 이것과 다른 기타 중요한 노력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늘 가정과 가족이 란 울타리 안에 존재합니다. 가족 안에서 교회가 세워지고 진정한 성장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복음 원리와 교리를 가르쳐야 합니다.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갖고 8살이 될때 침례를 받을 준비를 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신앙에 따라 충실하게 생활하여 우리가 주님과 그분의 교회를 사랑한다는 본보기를 자녀들에게 보여야 합니다 이런 모범을 통해 자녀들은 계명을 지키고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 데서 감사를 느끼며 가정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우리는 가정 내에서 니파이가 응급한 다음에 행동양식을 따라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손을 설득하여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부지런히 수고하였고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이해하게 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며 그리스도에 대하여 가르치며 그리스도에 대하여 예언하며 또 우리는 우리의 예언에 따라 기록하노니 이는 우리의 자손들이 그들의 죄사함을 위하여 무슨 근원을 바라봐야 할지 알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자녀들과 함께 교회에 참석하고 가정의 밤을 하며 같이 경전을 읽음으로써 자녀들이 이런 축복을 누리도록 부지런히 노력합니다. 가족과 함께 날마다 기도하며 부름을 받아들이고 병들고 외로운 분들을 방문하며 그밖에 다른 일도 마다하지 않음으로써 자녀들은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과 교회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가정의 밤 공과를 하거나 자녀 곁에 앉아 아이에게 사랑한다는 말과 회복된 복음에 대한 간증을 들려주면서 그리스도의 이야기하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멀리 떠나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리스도에 대해 쓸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낸 편지는 선유사로 봉사하는 사람, 군복무 중인 자녀, 그 외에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축복이 됩니다. 집에서 오는 편지는 단지 짤막한 이메일이 아닙니다. 진심 어린 편지는 지니고 다니면서 생각을 불러일으키고 소중히 간직하게 만드는 실질적인 무언가를 제공합니다. 자녀들을 키우면서 그들을 사랑하고 용서하면 자녀들은 구주의 속죄에 의지하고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용서하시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부모의 사랑과 용서는 자녀들이 부모와 더 가까워지게 해줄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며 회개하고 더 나은 행동을 하고 더 나아지이 노력한다면 용사실 것이라는 신앙을 갖게 해줍니다. 자녀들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신 지상의 부모님에게 시기에 이 사실을 믿습니다. 가정 안에서 해야 하는 일에 덧붙여 디파이는 우리가 우리들의 형제들을 설득하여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부지런히 수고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예수구스 후기성 교회 회원으로서 우리 모두는 복음을 나눌 책임과 축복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활에 복음을 필요로 하는 사람 중에는 아직 회원이 아닌 사람들도 있고, 한때는 우리와 함께 했으나, 이제는 그러지 않아 일찍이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느꼈던 기쁨을 다시금 맛봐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은 복음을 받아들인 적이 없던 사람뿐 아니라 그분께로 돌아오는 사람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누가 되었던 간에 그분과 우리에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모두가 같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과 우리에게 심이 큰 것이 영혼의 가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일은 모든 자네에게 그들이 현재 처한 상황에 관계없이 불멸과 영생을 가져다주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일을 돕는 것이야말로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토마스 에스 몬슨 회장님은 이 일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선교사 경험은 현재 진행형이 되어야 합니다 잠자, 관자, 진인, 지난 경험이나 곱씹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평소에 자연스럽게 복음을 나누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는 이들과 평소에 자연스럽게 복음을 나누는 일은 생활하면서 실천해야 할 일인 동시에 기쁨입니다 이에 관련된 두 가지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데이브 오처드는 솔트렉 시티에서 자랐는데 그의 친구들 대부분이 교회 회원이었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훌륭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웃에 사는 교회 지도자들도 끊임없이 그를 활동에 초대했습니다 비록 그때는 교회에 들어오지 않았으나 그는 성장기 동안 착한 후기 성도계의 친구들과 교회가 훈훈하는 활동에 좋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대학에 입학하자 그는 이사를 했고 친구들은 대부분 선교사업을 나갔습니다 그러자 그는 그의 삶에 영향을 준 친구들이 그리워졌습니다 데이브의 한 고등학교 친구만이 집을 떠나지 않고 있었는데 이 친구는 생활을 바로잡고 선교사로 봉사할 수 있도록 매주 감독님을 만나는 중이었습니다 그와 데이브는 룸메이트가 되었으며 왜 선교사로 나가지 못하며 또왜 감독님과 수시로 만나야 하는지에 관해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친구는 회개하고 봉사할 수 있는 기회와 그렇게 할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감독님께 감사와 존경을 표했습니다 그러더니 친구는 데이브에게 다음 성교, 접견 때 같이 가지 않겠냐고 물었습니다 황당한 부탁이었습니다. 하지만 둘 사이의 우정과 상황을 감안하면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일이었습니다. 데이브는 동의했고, 곧이어 자신이 감독님과 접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데이브는 선교사를 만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는 복음이 참대다는 간증을 얻었으며 침례 날짜를 잡았습니다. 감독님이 데이브에게 침례를 주었습니다. 1년 후 데이브 오처드는 캐서린 에번주와 성진에서 결혼하여 귀여운 다섯 자녀를 두었습니다. 캐서린은 바로 제 여동생입니다. 저는 그 훌륭한 감독님과 데이브를 교회로 이끈 그 친구의 은혜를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데이브는 자신의 개종담과 개종에 관련된 일련의 사건에 대해 간증하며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그럴만한 가치가 있었을까요? 불과 한 소년이 침례를 받았을 뿐인데 친구들과 청소년 지도자 그리고 감독님이 수년 동안 기울인 모든 노력이 그만한 가치가 있었을까요? 그는 캐서린과 다섯 자녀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글쎄요, 아마 아내와 다섯 아이들에 대해서만큼은 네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복음을 나누기만 한다면 불과 한 소년으로 그치는 일은 없습니다. 언제든 누군가가 개종을 하거나 주님께 다시 돌아오면. 구원을 받은 것은 한 가족입니다. 데이버 캐슬린의 자녀들은 자라면서 모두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딸 하나와 아들 둘은 선교사를 마쳤으며 다른 아들은 최근에 독일을 쓰는 알파인 선교부에서 봉사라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첫째와 둘째는 성전에서 결혼했고 막내는 지금 고등학교를 다니는데 모든 면에서 착실합니다. 그 일이 그럴만한 가치가 있었을까요? 물론입니다. 가치 있는 일이었습니다. 아일린 웨이트 자매는 데이오처드가 자신의 개종 경험을 들려주던 스테이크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웨이트 자매는 스테이크 대회 내내 자기 가족, 특히 그 중에서도 오래전에 교회에서 멀어진 여동생 미셸에게 생각이 미쳤습니다. 미셸은 이혼하여 힘겹게 네자녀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알리는 엠너스를 벨라드 장모님이 쓰신 행복의 축구라는 책에 자신의 간증을 적어 동생에게 보내게 했던 느낌을 받았으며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바로 다음 주 어떤 친구가 자기도 미셸과 연락해야겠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아일린에게 말했습니다. 그 친구도 미셸에게 자신의 사랑과 간증이 담긴 편지를 썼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 하나를 돕기 위해 영이 수시로 여러 사람에게 작용한다는 사실이 흥미롭지 않습니까? 시간이 지난 후 미셸이 아일린에게 책을 보내줘 고맙다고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삶에서 영적 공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아일린은 자기가 알기로 동생이 구하고 있는 평화는 보금에서 찾을 수 있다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동생을 사랑하며 행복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미셸은 생활에 변화를 주기 시작했고 얼마 후 그녀는 활동의 원인 멋진 남성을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하여 1년 후 옥돈 성전에서 임봉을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24살 된 아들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미셸 가족의 다른 이들과 교회가 참되다는 것을 모르는 모든 분들께 이 교회가 참된지 기도하는 마음으로 생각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 선교사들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교회가 참 대단한 것을 알게 되면 실로 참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동일한 단계를 취함으로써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는 않지만 그 부인과 가족에게는 축복이 임했습니다. 그녀에게 애정을 가진 분들이 영의 속삭임에 따라 행동하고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감정을 전하고 다시 돌아오라고 권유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두 가지 경험담에 대해 많이 생각해봤습니다. 자신의 생활을 바로잡으려고 애쓰던 한 청년은 질질을 찾던 다른 청년을 도왔습니다. 한 부인은 자신의 간증과 믿음을 20년간이나 교회를 떠나 있던 동생에게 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도울 수 있는 사람을 찾게 해달라고 기도로 구하고 영의 속삭임을 따르겠노라고 약속드린다면 그분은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분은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는 그분의 사업에서 그분께 쓰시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사랑을 가지고 영의 속삭임에 따라 행하면 중요한 병안을 가져옵니다 관심을 지고 있는 이들에게 평상시처럼 자연스럽게 복음을 나누는 이 경험담을 들으시면서 여러분 중에도 아이레뉴토도 같은 생각을 가지하신 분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께서는 손을 내밀어 다시 돌아오라고 권유하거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여러분의 감정을 나눠야 할 누군가를 생각하셨습니다. 그런 느낌을 받으시면 지체 없이 행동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이야기하십시오. 평상시처럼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십시오. 그들과 주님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을 알게 하십시오. 선교사들이 도울 수 있습니다. 저는 몬슨 회장님이 이 연단에서 여러 차례 경험하셨던 것과 같은 권고를 여러분께 드립니다. 결코 속삭임을 지체하지 마십시오. 그 속삭임에 따라 사랑으로 행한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기꺼이 하려는 여러분의 마음을 보시고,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염려하시는 분들의 삶에 기적을 불러 일으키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해 주는 축복을 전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교회를 세우고 진정한 성장을 볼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 아들의 사업입니다. 저는 그분들이 살아계시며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그러한 속사임에 따라 기적을 불러일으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신앙을 가진다면 기적이 일어나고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